Hi. 안녕하세요. 심심해서 잠깐 와봤어요. Hi. Hi. 안녕. 심심해서 잠깐 와봤어요, 여러분. 다들 뭐 하시나요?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심심해서 와봤어요, 여러분. 이거 옷은 잠옷이에요. 언니 저녁은 먹었어요? 네, 저녁 먹었어요. 하남돼지집 가가지고 엄마랑 먹었습니다. 하남돼지집 갔어요. 하남돼지집 가서 엄마랑 밥 먹었어요. 오늘도 너무 예쁘네. 하. <laughs> 고맙습니다. 언니 요즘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잘 나가는 게 뭐지? 잘 나가는 게 뭐지? 언니 뭐예요? 저 지금 꼬꾸무 보려고 하다가 여러분들이 생각나가지고 왔어요. 뭐하나요 다들? 얼굴 진짜 쪼꼬매용. 조그만 건가? <laughs> 고마워요. <laughs> 청아, 청아. 갑자기? 저녁 먹었어? 네, 먹었어요. 저녁 먹었어요. 나 언니 생각해, 사랑해. 여러분들이 생각나서 와봤어요, 여러분. 머리 안 감았다, 나 오늘. 머리 안 감았다. 언니 눈밑 좀 너무 예뻐요. 고마워요. 뭐예요? 심심하지 않아요? 나만 심심한가?
언니 목걸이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언니 립 이뻐요. 립 입술? 입술 오늘 뭐 발랐는지 또 알려줘야지. 나는 오늘 입술을 뭘 발랐냐면 어비어스 거 발라요, 항상. 피프스 이거 발랐어요. 따로 하는 운동 있냐고요? 저는 따로 운동을 막 하지는 않고요. 운동은 안 하는데 걷는 거를 진짜 자주 해요. 걷는 거. 걷는 것도 운동이죠. 저는 워낙에 걷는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걷는 운동을 진짜 자주 해요. 뭐 스쿼트도 가끔 하고, 응. 근데 막 따로 막 운동 그거를 막 잡아가지고 운동을 하지는 않아요. 언니 일반 예매는 언제 열려요? 바빠서 선예매 놓치는 바람에 속상해. 그거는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열릴 거예요, 여러분. 아, 나 팬미팅 때 노래 뭐하지? 사실 정해놓은 게 있긴 한데 최근에 또 꽂힌 노래 권진아 님의 노래가 있어가지고 그거 할까 생각 중이에요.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이제 팬미팅 때 춤을 추잖아요. 그러면 제가 릴레이 댄스를 할까 생각 중인데 제가 이제 옛날에 활동했던 때 노래를 믹스해가지고 할까 아니면은 요즘에 유행하는 노래 같은 것들을 믹스해서 할까 그거 좀 생각 중이에요. 뭐하지? 이렇게. 다음에 믹스해주라고요? 에이 쌤! 이런 거? 활동할 때? 활동할 때 했던 거 해주라고요? 아, 활동했던 때가 엄청 많네? 믹스해줘요. 활동했던 때. 둘 다? 둘 다 따로 하면 힘들까요? 둘 다. 둘 다도 괜찮은 것 같아.
둘 다 섞을까? 엄청 오랜만에 저 혼자서 춤추려고 하니까 약간 감이 안 오는 것 같아. 좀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 <laughs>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에스파 노래 해주세요. I'm on the next level. Yeah. 광야의 내가 아냐. 활동 노래 너무 좋아해요. 아, 섞어서 할까 진짜? 섞어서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 뭔가. 내 믿음을 깨지 못해. 더 아픈 시련을 가도 나 잡은 손 놓지 않을게. 아. 잠옷이 이쁘네요. 엄마가 그냥 잘 때 입으라고 하나 줬어요. 잘 때 입었어요. 중간중간 활동곡 나오면 소름 돋고 막 미칠 듯. <laughs> 미치기까지. 활동곡 보다가 괜시 울컥할 것 같은데 울지 마요, 여러분. 울지 마요. 4시간 정도 하면 다 할 수 있겠다. 4시간이나. 여러분이 저 이제 집에 가라고 할 수도 있어요. 4시간 하면은. 광야의 것 탐내지 마라. 언제부턴가 신호 너를 뺏어가고 말 거야. We want it. Come on, show me the way to Cosmo. Yeah, yeah. 밥 먹었어요. 1부, 2부 다 가니까 좋다. 1부, 2부 다 와요? 와우. 너무 좋은데? 라방 처음인데 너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처음 오신 분들 너무 반가워요. 반갑네요, 아주. 언니 진짜 음색 쩔어요. <laughs> 아까 이제 6월달부터 본격적으로 뭔가 팬미팅 준비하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살도 좀 빼고 있고 저는 원래 얼굴에 살이 엄청 많이 찌고 막 얼굴, 막 배, 뭐 다리 이런 데 많이 쪄가지고 관리를 좀 하고 있거든요. 진짜 인스타 오늘 찾아다녔어요. 진짜요? <gasps> 완전 저기네. 영광이네요. 고맙습니다. 찾아다녔다니. 더 뺀다고요? 아니요. 더 모르겠어. 더 빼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안 빼도 예쁜데. 빠졌어요, 살이. 지금은. 프링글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프링글스요? 맛있죠? <laughs> 다이어트 식단 알려주세요. 저는 다이어트 식단은 안 하고요. 저는 과일을 좀 많이 먹는 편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요즘에 또 먹는 다이어트 보조 제품이 너무 효과가 좋아가지고 그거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그것도. 애기! 애기? 아까 3kg 빠진 인증샷은 붓기가 빠진 건가? 3kg 빠진 거는 살이 빠진 거예요. 스토리 올라오는 발포 비타민 같은 건 뭐예요? 맛있어 보여 궁금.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알려주도록 할게요. 인스타 아이디랑 프로필 한 번 보면 잘 기억하시는 편인가요? 네. 저는 좀 기억력이 좋은 편이어가지고 기억을 하는 편이에요. 보조제 소개해주세요. 기회가 된다면 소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진짜 피드 볼 때마다 너무 이뻐요. 예쁜 사진을 올리려고 많이 많이 찍어요, 제가. 거의 엄마한테 많이 부탁해서 찍고, 부탁해가지고 많이 찍고 그렇습니다. 은우씨 내 최애였는데. <laughs> 고마워요. 지은님 맞으신가요? 지은님 너무 고맙습니다. 왜? 저 언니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 있나요? 저는 스트레스를 최대한 안 받으려고 해요. 그냥 푸는 방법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혼자 있기? 혼자서 집에서 TV 보기? 좋아하는 프로그램 보기? 그런 거? 그 정도? 스트레스를 막 받으려고 하지를 않아가지고 한번 받아버리기 시작하면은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냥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평생 달고 가야 하는. 언니 매운 음식 좋아하세요? 매운 음식? 매운 음식? 매운 음식은 잘 못 먹는 것 같아요, 저는. 내일은 뭐해요? 내일은 모르겠네요. 내일은 밥 먹기로 했는데. 일반 예매할까 고민 중입니다. 고민하지 말고, 고민보다 고. 고민보다 고라는 말이 있잖아요. 오랜만에 저는 같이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수다도 떨고 오랜만에 춤추고 노래하는 것도 좀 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누나 유튜브에 노래나 춤 커버 올려주면 안 돼요? 유튜브는 뭔가 책임져야 될 게 좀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책임지고 싶을 때, 아, 싶을 때가 아니라 <laughs> 제가 책임지고 있을, 말을 못하네. 책임질 수 있을 때 하려고. 공주야, 나 안 늦었지? 안 늦었어요. 잘 왔어요. Wish you well. We always support you. So thank you. 언니 레드 립 잘 어울려요. 정말요? 오늘 그거 옷 사진 찍으면서 레드 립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레드 립 발랐거든요. 요즘 관심사는 무엇인가요? 관심사요? 관심사. 마인. 넷플릭스의 마인. 너무 너무 재밌어요. 하준아. 언니 라방 오늘 처음 들어왔는데 댓글도 다 읽어주고 너무 좋아요. 앞으로 자주 들어올게요. 고마워. 자주자주 봅시다. 이놈의 코로나만 아니면은 더 자주자주 볼 수 있을 텐데 아주 마음이 아파요. 안 어울리는 색이 있을까? 안 어울리는 색이 많을걸요, 저?
안 어울리는 사람 많을 거예요, 아마. 후추야! 귀칼 극장판 보셨나요? 아니요. 안 봤는데. 안 봤는데? 안 봤어요. 귀칼 극장판 재미있나요? 나 크루엘라 보고 싶어. 크루엘라? 크루엘라 맞나? 아, 이거 지금 또 나가지고 아파 죽겠어. 내 피부과 가야 되겠다. 후추야, 하지마! 혼나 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색 무슨 색 해봤어요? 염색이요? 후추야! 안 되겠어, 너. 염색은 노란색도 해보고 핑크색도 해보고 뭐 안 해본 색 없는 회색도 해보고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막 주황색 이런 거 아니면은. 어휴. 칼? 후추가 아주 문제예요. 문제. 아, 엄마랑 아까 하남돼지집 먹었는데 또 약간 배고픈 것 같아. 오, 저기 수연. 염색 이제 안 해요? 염색은 조금 쉬려고요. 저 머릿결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근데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 탈색 한 번 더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마음만 있어요. <laughs> 뭔가 실행하려면은 좀 실행하기엔 좀 무서워가지고 마음만 가지고 있습니다. 중심을 잃고 목소리도 잃고. 너 혼난다 너 진짜로? 여기 앉아야겠다. 제가 자꾸 저러니까. 아니, 짱구 좋아해요? 짱구 좋아해요. 짱구 재밌잖아요. 보고 싶어. I'm on the next level.
여러분, 언니 요즘 듣는 노래 있어요? 듣는 노래 권진아님의 You already have 그거 난 이미 내 맘을 가졌는 걸 I already there. 난 네 사랑이 될 수 없는 걸 나에게 다가왔을 때 나나나나나나났을 때 그거 요새 Next Level에 꽂혔는데 언니도 그런 거예요? 그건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번씩은 듣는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좋아하는 풍의 노래? 약간 그런 거예요. 조명받고 이 노래 불러주면 울어버릴 것 같아. 그래서 약간 팬미팅 때 이 노래를 할까 생각했는데 이 노래가 너무 약간 무거워가지고 조금 고민하고 있어요. 아니, 아까 사진 찍을 때는 붓기가 안 빠져가지고 그러더니 제가 이츠라인 먹었는데 또 붓기가 싹 빠졌네. 참. 이츠라인도 지금 한 박스 또 사야 돼요. 이츠라인 못 잃어. Next Level 해주면 기절할 거예요. 아, 해야 되나 그러면? Next Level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삼산체육관에서 애교 부린 거 다시 보고 싶어요. 내 애교를 부렸었나? 기억이 <laughs> 나지 않는데? 애교를 부렸었나? 기억이 나지 않는데. 핸드폰이 뜨거워졌어. 이츠라인 사랑이죠. 그쵸? 진짜 이츠라인 너무 좋아. 이츠라인 정말 매일매일 먹죠. 진짜 좋죠, 근데. 저는 요즘에는 맨날 맨날은 안 먹고 맨날 맨날은 요즘에는 저거 다이어트 보조제 제가 먹는 거 먹고 이츠라인은 거의 한 이틀에 한 번씩 뭐 중요한 약속 있거나 할 때 많이 먹어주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너뷰티에 너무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요즘에 큰일이에요. 통장을 다 거기다가 쓰겠어.
근데 왜 inner beauty, inner beauty 약간 집착하는지 알 것 같아, 사람들이. 진짜 좋으니까 많이 먹게 되고 한 것 같아요. 좋은 제품이면은. 보조제 뭐 드세요? 아직은 비밀이에요. 레몬 맛이랑 석류 맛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내가 그것 때문에 얼음 트레이까지 샀다니까요? 얼음 트레이? 얼음이랑 같이 먹으려고. 얼음이랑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laughs> 왜 이렇게 이뻐요? 고맙습니다. 정말 부끄럽네요. 석류 좋아. 그치? 석류 맛. 그래서 난 석류 맛이 더 좀 내 취향인 것 같아. 레몬 맛도 너무 맛있는데 석류 맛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언니 안녕. 안녕. 고추야, 그 집안에 좀. 여러분, 저 이제 꼬꼬무 보러 갈게요. 다시. 알았죠? 또 조만간. 언니가 자주 가는 샤브샤브집 저도 자주 가는데요. 그거 맛있지? 최간에. 압구정 로데오의 최간에 진짜 맛있어요. 나 진짜 자주 가거든. 고기 말하는 거구나. 진짜 맛있지, 고기. 한 번씩 가보세요. 최간에 진짜 맛있어요. 냉, 맞지? 최간에. 여러분, 스페셜. <laughs> 아, 귀여워. 맞아, 스페셜 먹어야 돼. 스페셜이 진짜 맛있어. 스페셜 진짜, 진짜 맛있어. 뭔가 스몰은 배가 안 차. 스페셜을 먹어야 돼. 이거. 칼국수가 진짜 맛있죠. 여러분, 어쨌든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